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오백이십사 번째 시편 사십육 편 성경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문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시편 사십육 편 시 피난처 되시는 함께 읽겠습니다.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이 도우시네. 땅이 흔들리고 산이 바다에 빠지고 폭풍이 몰아쳐 언덕을 무너뜨려도 우리는 조금도 두렵지 않네. 물이 흘러 넘쳐 마을을 휩쓸어도 하나님의 도성은 무너지지 않네. 나라마다 공포에 떨어도 만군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라네. 주께서는 땅끝까지 전쟁을 없애고 창칼을 모두 부수어 버리셨네. 전차도 모두 불살라 버리셨네. 평화를 선포하신 우리의 피난처라네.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게 되면 온 세상이 높이 받들어 모시리라. 만군의 주께서 함께 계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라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만드실 때에 혼자 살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서로 도우며 살아가도록 이렇게 사람은 함께 협력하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담을 처음 만드실 때에 아담에게 그를 돕는 배필을 지으셨다라고 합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꼭 필요합니다. 오늘 성경에도 하나님은 큰 도움이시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온 지금까지의 경험을 보면 가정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는데 배우자를 잘 만난다고 인생이 잘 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하나님께서 가정을 지켜주시고 또 가정의 부부와 자녀들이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살 수 있음을 오늘도 이 말씀 중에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합니다. 이 말씀 내용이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이시기 때문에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을 우리의 힘으로 삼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큰 도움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저자의 고라의 자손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하여 이 시를 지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찬양시 속에는 역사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이 역사적 배경은 열왕기하 십구 장과 이사야 삼십칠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은 앗수르 군대가 십팔만 오천 명이나 대군을 이끌고 이스라엘을 쳐들어왔는데 그때 왕이 히스기야 왕입니다. 이 일로 인하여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성전에 들어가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두려운 전쟁 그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셨는데 그 응답의 역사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자들을 보내서 앗수르 군대들을 다 멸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성전에서 밤중에 하나님께 기도하면 새벽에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이 체험, 하나님의 그 능력의 역사를 이렇게 이 시편 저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한 시내가 있다고 합니다. 이는 성소를 가리키죠. 성전입니다. 이 하나님의 성이 지존하신 성소를 기쁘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새벽에도 오신 하나님, 밤사이에 십팔만 오천 명이나 되는 그 앗수르 군대를 다 하나님의 사자가 죽여버려서 새벽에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응답에 은혜가 있음을 이 말씀 속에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만이 우리의 인생의 문제가 해결됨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르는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육 절 칠 절 말씀 배경을 보면 앗수르가 히스기야 왕에게 계속 위협을 합니다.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지금 우리가 너희들을 가만두겠느냐? 그리고 애굽에게 도움을 청하고 있는데 애굽을 믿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면 너희들은 이제 죽음이다. 이렇게 이 앗수르 군사들은 이 이스라엘 히스기야 왕을 계속 위협을 합니다. 열방들이 다 죽었다며 부정적인 이야기를 그들은 합니다. 이때 하나님의 소리가 나심에 땅이 녹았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이 온 땅은 다 녹아버린다는 것이죠. 십팔만 오천 명이 다 녹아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소리가 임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 능력은 나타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우리의 모든 문제 앞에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환난 날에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문제를 놓고 두려워하지 말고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고 하나님 역사하실 것을 믿으면 반드시 하나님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속에 깊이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 들으시고 하나님 만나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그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시편 사십육 편 함께 부릅니다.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이시니 땅 흔들리고 저 산이 바다에 빠져도 폭풍이 몰아쳐 언덕 무너져도 난 두렵지가 않아요. 피난처 있으니 큰 물이 넘쳐서 온 마을 쓸어도 주 하나님의 도성은 무너지지 않네. 온 세상 공포에 모두들 떨어도 내 주는 나의 피난처 두려움 없어라. 주 하나님께서 전쟁을 없애고 장판을 부숴버리고 발 꺾어버렸네. 천사를 모두 다 불살라버리고 평화를 선포하신다. 주 나의 피난처. 하나님 능력을 이제 알았느냐. 온 세상 만민 엎드려 주 경배하여라. 만군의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 야곱의 하나님 걷는 다 찾아가여라. 우리의 인생의 환난 날에 우리가 처할 행동이 어떠해야 하는지 오늘 말씀 중에 우리는 믿음으로 살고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며 그 앞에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피난처 되심을 믿고 나아가면 반드시 하나님 그 가운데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오늘도 이 말씀 중에 깨달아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기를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인생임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 하나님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함을 우리는 오늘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 가운데 살아감을 믿고 하나님을 그 모든 것에 하나님 도움을 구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맡기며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는 역사가 놀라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주님만 의지하며 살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의지할 때 하나님 역사하심을 오늘도 믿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심을 고백합니다. 야곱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나오는 자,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는 자, 주의 성소에 나와 간절히 간구하는 자, 하나님께서 그 성중에 계시며 하나님의 도움으로 우리를 통치하여 믿음으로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의 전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만이 우리의 피난처 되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민이 기도하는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주의 성소에서 넓은 넓은 주의 전에서 응답받고 주의 도움으로 살게 하시옵소서. 주여.